네 개만. 나의 든든한 동료가 한 명도 안 오는데? 야, 두 개만 넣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가? 겨울 때나 이렇게 올라가지. 잠이나 주무세요. 안 오나요, 이제? 거의 혼자 있으니까 뭔가 쓸쓸하다. 누가 와도. 이렇게 큰 집에 혼자 있으면은, 어, 무슨 병 걸릴 것 같네요. 쥐덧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한 네 마리 잡히면 좋을 텐데. 하나 넣고 네 개 넣으면은. 어, 동료다! 널 기다렸어! 임마! <laughs> 야, 널 기다렸어. 딱 봐도 생긴 거부터가 처음, 처음 보는 애예요. 뭔가 가지고 왔다고? 아, 동료가 아니네. 아, 동료가 아니었어. 아, 그래. 가, 이제. 아, 동료인 줄 알았는데 기대했는데. 자야겠죠? 넘어가야겠다. 오늘도 넘어갑시다. 다음날. 어, 혼자 있으니까 이건 좋네요. 그냥 바, 음식이 많으니까 계속 넘기면 돼요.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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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돼요. 아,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이게 지금 착한 일 한 거랑 상관이 있는 건가? 계속 조용한데요? 아주 배고픔까지 한번 가보죠. 삼 일 차에 아주 배고픔이 되는지. 일단 라디오는 듣고, 좋은 일 많이 하면은 침범을 안 하나? 근데 나쁜 짓 많이 했는데, 많이 죽였는데. 파블이랑 걔들 많이 죽였는데. 파블이랑 질라타랑 시비에타도 죽였는데, 시비에타는 그냥 죽었죠, 지 혼자. 일로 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 돌아와서 내려오는 것보다.
어, 이 정도면은 독거노인으로 엔딩을 볼 것 같네요. 아, 이 컨트롤을 어떻게 배워야 되냐? 아직 군인한테 나대기에는 너무 약해요. 두 개죠? 열 개가 됐네요. 하나 넣으면 아홉 개에서 열한 개 되네. <clears throat> 대기 찾아. 누구 오겠지? 올 거라 믿는다. 또 넣을까? 두 개씩 늘어나는 것 같은데? 두 개 넣으면 네 개 되니까 두 개씩 늘어나죠. 근데 또 두 개 넣잖아. 또, 또 두 개 늘어나잖아. 결국은 두 개씩 늘어난다. 여덟 개가 됐죠. 그럼 열두 개가 되겠죠? 안 먹으면은? <clears throat> 넘겨. 경계를 쓰자. 뭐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아. 뭐야. 범죄가 증가하는데 아무도 안 와. 공습. 뭐야. 아니 어르신. 야. 야, 먹을 거 가져갔네. 야. 아니, 그럼 뭐 어떡하자는 거야? 야, 먹을 거 가져오면 어쩌자는 거야? 의자를 여기다 놔야지. 경계를 잘 쓰나? 벌써 생겼죠? 왜, 여기 왜 이렇게 빨리 잡히나? 여기가 잘 잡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얘가 노다지인데?
열 개가 됐죠? 이거 뭐 열두 개 되고. 증식. 동료가 하나 와야 되는데 외롭네요. 이게 어르신이 경상 입어가지고 혼자 못 잡나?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놈들 하는데 이제 들고 튀겠죠? 재료는 여기서 가져간다 쳐도 먹을 거 가져가니까 또 가져가면 어떡하냐 이거. 동료가 안 오면은 계속 조금씩 뺏길 것 같아요. 이미 애들이 맛을 봤거든요. 음... 양식할까? 어, 왔네. 얘가 범인 아니야? 어차피 줄 게 없거든요 지금. 아니 동료는 안 오고 왜 얘만 와? 프랑코만 와. 나 왜 이거 먹었지? 이거 먹으면 되는데. 채소 하나? 아니야. 아예 담배 못 건드리게? 안 돼? 담배 안 피잖아 나. 안 돼? 설탕까지 줄게. 안 돼? 썩었네. 왜, 와, 이거 다 줘도 안, 다 줘야 되는 거야? 이거 하나, 하나 먹으려면? 여기 수수료 이십 퍼센트니까 이거 두 개 정도 빼면 되겠지? 안 해, 안 해. 들어서 안 해. 들어서 안 해. 이게 있잖아. 보석이. 안 돼? 아이, 비싸네. 비싸게, 비싸게 구네, 얘. 됐어? 가라, 이제. 아, 얘 또 올 것 같은데, 혼자라서. 경계 서도.
아, 또 왔죠? 어, 다행이다. 이번 지켰다. 아, 지켰네요, 이제. 그래야지. 밥 먹어야지, 이제. <clears throat> 음식 많으니까 그냥 배 채워가지고 낫게 할까? 배부른 게 최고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더. 온도가 올라갔네요, 다행히도. 원래 이거 배경음악 이렇게 깨지나? 내 헤드셋이 이상한가? 아, 소리를 올려놨군요. 죄송합니다. 아, 귀가 터지셨, 귀가 여태까지 터지셨을 수도 있겠네요. 소리 너무 올려놨었네요. 됐네요. 아, 너무 소리를 증폭시켜놔가지고 찌직 소리가 들렸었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몰랐었네. 왠지 이상하다 했어. 갑자기 소리가 잘, 잘 들린다 했어. 자, 다음 동료 없나요? 제발 와라. 한 명만 와라. <laughs> 너무 외롭다. 안톤 혼자 있으니까 너무 외로워. 사십일 차라서 다시 하긴 좀 그렇고 오 회차 때는 한 명도 안 죽기를 바라겠습니다. 거의 샷건이랑 돌격 소총만 있으면은 다 쓸 텐데. 온도는 괜찮죠? 이제? 자, 아무도 안 오나요? 이대로 버티는 건가요? 거의 이거 곰이 이제 겨울잠 자기 전에 배 왕, 왕창 채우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안 오네요. 넘깁시다. 자, 또 경계를 서야겠죠? 사십일 일. 어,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공습, 총알로 이겼죠? 다행이네요. 피곤해? 배는 부르네, 그래도. 채소 풍기. 그냥 먹어가지고 영양 최고로 한 다음에 잠이나 잘까? 그게 최고인 것 같은데? <coughs> 아이고. 좋았어. 이제 잠자면 낫겠죠? 잠이 보약이다. 옛날에는 아파도 이제 병원 안 가고 잠만 잤죠. 아빠 머리 아파. 어, 잠자면 다 나아. 네, 자고 일어나면은 다 나았어요. 그리고 배가 아팠죠? 배가 아프면 이제 아빠 서는 약속, 엄마 서는 약속 하면 끝났죠. 배 다 나았고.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면 이제 아이스크림을 급하게 먹어서 머리 띵하게 한 다음에 자면 돼요. 그럼 나았죠. 그것 때문에. 아이고, 두 개 나왔네. 좋아요. 노다지, 노다지, 이런 노다지가 없어요. 계속 두 개씩, 두 개씩 늘어나죠. 두 개 넣고 네 개 되니까 두 개씩 늘어나죠. 어, 동료가 왔다. 어, 가지고 왔다고? 아, 이웃이군요. 이게 사 회차는 처음에 시작할 때 애들이 많아가지고 동료가 안 오는 것 같네요. 그러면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채소까지. 아이고, 고마워요. 아, 마중 가야죠. 아, 잘 가요. 아, 고마워요. 아이고, 어르신한테. 아, 너무 좋다. 이러, 이래, 이래서 사람이 살아야 된다니까. 살맛이 난다니까. 나무도 아직 많아가지고 난방 뗄 필요도 없으니까 어, 행복해요. 경계만 쓰죠. 뭐 하루하루 경계 쓰면서. 공습. 경계 섰잖아. 와, 경계를 섰는데 뺏겼어? 다쳤어? 경상이었구나. 붕대 없는데? 큰일 났네. 이제 약 팔아가지고 붕대 만들어야겠네. 잠시만, 지금 알코올 있나? 알코올 없잖아. 아, 붕대를 줬었으면 안 됐다. 걔한테.
지금 붕대를 줘가지고 이사단을 닫거든요. 지금 붕대를 안 줬으면은 경상에서 회복됐을 거예요. 알코올이 없어가지고. 알코올 있으면 사가지고 만들자. 프랑코 오면은 어떻게 해서든, 어, 권총을 팔아서라도 알코올을 사서 만들던가, 붕대 사면 비싸니까 알코올을 사가지고 붕대 만들어서 감죠. 부상 심하면은 이거 계속 뚫릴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제 이거 없어. <laughs> 통조림 없어. 통조림부터 먹을걸. 아, 이거 해놓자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예 다 만들어놔 이거? 음식으로? 그래도 되겠다. 그럼 뺏어갈 게 없잖아. 아니, 너 천재적인 다섯 개 만들어 놓으면은 <laughs> 열 개 되네요. 이제 네 개밖에 없으니까 뺏어갈 게 없어요. 아니야, 근데 너무 많다 근데 솔직히 네 개만 하자. 아, 이거 뺏어갈 것 같은데 또. 그러면 부상 때문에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 열 개 만들어버리면 이틀에 하나씩 먹으면 되니까 꿀인데 그것도. 프랑코군요. 자, 붕대를 감고 잡시다. 권총 주고. 알코올 있어라 제발. 없으면 사야겠죠? 얘가 범인 같은데. 프랑코. 어, 총알도 필요하다. 허브 주고. 알코올이 없네요. 관대? 안되네. <clears throat> 됐어. 가 이제. 붕대 두르자 이제. 먹을 거만 훔치겠지? 재료 안 훔치고. 됐어. 자자 이제. 네, 라디오 듣고 잡시다. 또 동료는 안 올 것 같아요.
됐어. 경계. 경, 경계 쓰란 말이야, 경계. 어? 잘 지키란 말이야. 그렇지, 조용했어? 경상으로 바뀌었네요. 배 터지게 먹어. 먹고 이제 잠자면 되죠. 나으려면 배 터지게 먹고. 자, 이제 열 시까지, 열한 시까지 또 버텨야 돼요. 동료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 일말에 하나, 그 동료 하나 때문에 지금 제가 열두 시까지 버티는 겁니다. 열한 시까지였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열두 시까지 여유 잡아서 열두 시까지로 잡고 이렇게 해놓고 두 개 늘어났죠. 또 하면 돼요. <clears throat> 비료가 짱이긴 한데 비료가 없으니까. 여기서 자면, 잠시만, 여기서 잘까? 여기서 자면 바로 음식 옆이라서 지킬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위에서 들리자마자 이렇게 딱 올라가면 좀 걸리니까. 자, 열두 시까지. 제발 오 회차는 아무도 안 죽기를 제발 <laughs> 희망합니다. 안 오나요? 외로운데 너무? 이렇게 혼자 살면 우울증 걸리겠다. 근데 이렇게 아침에도 털 수 있거든요, 솔직히. 진짜 전쟁 가면은 아침에도 털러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잔다는 것은 미친 짓이죠. 아이고, 아, 이것 때문에 아래서 자야겠네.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잘 잡힌다 이거 은근히 여기. 동료가 안 오네요. 위에서 자죠, 어쩔 수 없이. 어? 아, 피곤함이 안 사라졌네. 아, 망했다.
공습. 아, 물 훔쳐갔네. 자, 다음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사 회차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안톤 혼자가 됐었죠. 저의 바람급 컨트롤로 인해서 질라타가 죽고, 바블, 바블도 죽고, 시비에타도 죽고, 이렇게 또 안톤이 또 혼자 이렇게 음식 뺏기면서 살고 있어요. 점점 망해가고 있죠. 음식은 많은데 <clears throat> 살만한 그런 테크는 아니에요. 자, 일단 이거 죽고, 자, 부상도 당했거든요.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치료를 하죠. 영양이 가득 차면은 몸이 건강하니까 빨리 나을 거예요. 자, 어디 보자. 이 정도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충분해. 아, 영양이 충분히, 충분하니까 뛸 수가 있네. 뭐 만들 것도 없어요 지금. 어차피 만들어봤자 못 나가니까. <clears throat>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도시락을 먹었죠. 편의점, 편의점 도시락. 편의점 도시락 너무 맛있어. 아, 이 자고 난 다음에 이거 최후의 날을 눌렀어야 되는데. 자, 계속 늘리죠. 왜 그러냐 이거. 그냥 혼자 계속 살아야 되나 보다. 아무도 안 와요. 아무도 오지 않아요. 허브 가공된이 있고, 뭐 만들어봤자 잠이나 재운 다음에 수비 계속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부상 때문에 이게 또 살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사, 사 회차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잡시다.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붕대도 없고, 뭐 만들 것도 없고, 만든다 해도 쓸 게 없고, 음식으로 간간히 버텨야 돼요. 그냥 아이템만 지키는 선에서만 좀 되면 좋은데.
아, 아, 이거, 이거 실수, 실수, 실수. <clears throat> 지금 추위는 괜찮거든요. 어차피 추위를 이겨냈기 때문에 며칠만 있으면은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아, 최악인데 여태까지. 여태까지 엔딩 중에서 가장 최악이네요. 혼자 남아가지고. 오 회차는 최대한, 어, 죽지 않고 컨트롤도 잘하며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사다리 컨트롤을 약간 인터넷 보고 배웠거든요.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해보죠. 사다리 컨트롤. 넘기자 그냥. 피곤하면 바뀌었네. 경계를 쓰고 지켜. 범죄 종식. 좋았어. 아, 중상으로 바뀌었네요. 부상에서. 아, 망했는데. 밥이나 먹자. 이거 먼저 하고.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피범벅이라고? 그럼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집 비우고? 병원, 아이고, 며칠 안에 종식된다. 아이고, 오고 있어. 이 며칠 안에 종식된다는 게 엔딩인데, 아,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병원에 가야 되나? 사람이 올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시간을 계속 넘겨가지고 해볼까? 이번에 한번 좀 더 자고, 중상인데 한 번 더 잔 다음에 이번에는, 어, 경계도 쓰지 말죠. 그냥 자고 피로가 안 풀렸다 그러면은 갔다 오죠. 병원으로. 삼 회차 때 이 회차, 이 회차였나? 삼 회차인가? 이 회차였나? 하여튼 병원 메타 됐었거든요. 계속 골골대가지고. <laughs> 이것도 그럴 것 같은데 심각함으로 바뀌면은 가죠. 왔다. 교환할 게 없어요.
동료가 오길 비-, 아, 전쟁이 끝났네요. 아, 이렇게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어, 이게 모든 그 주인공들이 살아남으면은 아무도 안 죽고, 그러면 세-, 생존 완료라고 뜨, 뜨더라고요. 자, 저격수의 희생자. 뭐죠 이거는? 우리 손에 묻은 피. 나쁜 짓을 해가지고 인과응보 당했다. 익명구조. 이건 뭐지? 도움을 바라는 애원. 줄라타의 사망. 아, 줄줄이 사망했죠. 줄줄이 사망하고. <laughs> 아, 여기서 사망했어. 노상강도를 죽였다. 사망 나올 텐데? 생매장. 파브리 사망. 또 사망. 귀금속을 받았다. 이건 손해예요. 그 붕대 주고 귀금속 받았는데 귀금속이 거의 약, 약, 약이랑 거의 비슷했죠. 약보다 좀 낮았나? 자, 휴전은 됐지만 최악의 엔딩이었다. 아, 눈을 감았어요. 안톤은 가까스로 살아남았지만 저, 전쟁은 그의 인생을 괴롭혔다. 불러오는 중. 자, 이렇게 해서 사 회차도 끝났습니다. 자, 오 회차 때 제대로 아무도 죽지 않고 사다리 컨트롤도 배웠으니까 제대로 해보죠. 끝!